제가 파이어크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파이어크림. 이 파이어크림은요, 어, 조금 기능이 있는 화장품에 피부를 촉촉하게 하거나 이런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얘는 차가운 곳을 열을, 열이 들어가 있는 성분을 가지고 차가운 부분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성 화장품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, 어, 괄사 사용할 때나 이렇게 괄사를 사용했을 때나 아니면 온열기 사용할 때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얘를 만드는 거예요. 내가 제가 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어, 에너지를 주는 파동크림, 그리고 몸에 습을 이렇게 도와주는 습체크림, 그리고 열을 넣어주는 열크림, 이런 기능성 화장품을 과거에 참 많이 찾아서 썼어요. 그래서 몸에 제습기 역할을 해주는 그 습체크림 같은 것도 써보고, 또 얘는 너무 차가운 곳은 잘 근육이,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이 잘 안 풀어주거든요. 그래서 열이 좀 들어가면 그게 빨리 풀어져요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사용하시라고 파이어크림을 제가 만드는 거예요.